말씀 묵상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하루를 말씀으로 묵상하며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인정하며 고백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 원하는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상 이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어, 역대상 이십칠 장의 말씀은 제목을 보니까 군대와 행정조직의 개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먼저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에서는 군대의 재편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어, 일 절을 보시면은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어져 그 반열, 각 반열이 이만 사천 명씩이라 일 년 동안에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라고 말합니다. 어, 먼저 여기서 보시면은요, 음, 천부장, 백부장, 어, 이러한, 어, 지도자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 천부장과 백부장은 군대의 군사들을 다스리는 직분들입니다. 어, 오 절을 보면은 셋째 달 군대의 셋째 지휘관, 예, 여기 군대가 나오죠. 군대의 지휘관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다윗 시대의 군대에 대해서 어떤 체계로 이루어져 있는가를 설명하는데, 다윗 시대의 군대는, 어, 조금 특별한 점이 무엇이었는가 보니까, 아, 열두 달이 있죠. 일 년이 첫째 달부터, 어, 어, 열두 달, 예, 십오 절에 보면 열두째 달, 열두째 지휘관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데, 어, 각 달마다 한 지휘관이 있고요. 거기에는 이만 사천 명이라는 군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음, 열두 개의 군대가 있고, 그리고 그 군대들이 일 년에 한 달씩 달마다, 일 년 동안 달마다 들어갔다 나왔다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이 결국 이런 것입니다. 일 년에 한 번씩 자기들이 담당하는 달이 있는데, 한 달은 군대에 가서 나라를 위해서 군인으로 섬깁니다. 그리고 나머지 열한 달 동안에는 <clears throat> 열한 제, 열한 달 동안에는, 어, 자기의 가정과 또 농사일과 여러 가지 일들을 섬기게 됩니다.
음, 그와 같이 이스라엘의 군대가 어, 준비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은 어, 지금 우리나라는 군인들이 어, 나라를 지키고 있는데 어, 그들이 그 정해진 기간이 뭐 이 년, 삼 년 복무도 하지만 뭐, 음, 하사, 중사 또는 뭐 상사 또, 또 장교들 같은 경우는 상시 어, 직업을 갖고 나라를 지키는 일을 하고 있는데 어, 이들은 음, 일 년에 한 달씩만 어, 이렇게 군인으로 정해진 기간을 복무하는 그러한 삶을 삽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있을까요? 음, 한 달에 이만 사천 명씩 나라를 섬기고 있는데 사실 이들이 다 같이 모이면은 어, 이십팔만 팔천 명 아닙니까? 어, 그런데 적들이 갑자기 공격을 어, 다른 나라에서 해옵니다. 어, 그런데 적들이 한 십만 명이 공격해 왔다고 했을 때 어, 지금 이스라엘에는 동원할 수 있는 군대가 이만 사천 명밖에 없죠. 어, 그러니까 예비군으로만 모든 군대가 운영되고 있다 보니까 어, 적들이 어, 갑자기 급습을 해왔을 때는 조직된 군사가 별로 없다는 거예요. 어렵다는 것이죠. 음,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이 있습니다. 음, 근데 왜 다윗은 그렇게 행하지 않고 이렇게 한 달씩 어, 돌아가면서 군대를 조직하고 있는 것일까요? 어, 사실 어, 이전에 나왔던 다윗의 이야기 속에서 다윗이 전쟁에 나가서 승리할 때마다 말의 어, 힘줄을 끊었다라는 이야기를 살펴보셨죠. 그와 같은 어, 생각을 다윗이 있어, 가지고 있었다라는 걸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어, 말과 마병을 의지하는 자가 다윗은 아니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였죠. 음, 그렇기 때문에 군사들도 어, 항상 상비하고 있는, 어, 머물고 있는 많은 군사를 조직하는 것이 아니라 어, 가장 작은 숫자의 군사를 준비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중앙 집권적인 군대라기보다는 예비군적인 그러한 군대로서 어, 이들이 존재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거기에 비해서 솔로몬 같은 경우는 어, 다윗의 아들인데요. 솔로몬은 어, 마병을 키우고 말을 키우는 병거성을 많이 건축을 합니다. 이 병거성을 건축을 하면은 그곳에서는 말을 많이 키우게 되죠. 말을 키우면은 말을 뭐, 어, 한 달만 키우고 십일 개월 동안 놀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더 많은 군인들이 필요하고 또, 어, 상시 머무는 군대가 더 많이 필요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조직 체계가 솔로몬 때와 다윗 때는 많이 다릅니다.
어쨌든 음, 다윗은 군대를 조직할 때에도 어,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어, 적은 숫자만 그리고 일 년에 한 달씩 어, 섬기도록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볼 수 있고요. 이러한 모든 것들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어, 신명기에서 말씀하셨던 것, 이스라엘의 왕된 자는 말을 많이 두지 말라 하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그러한 왕으로서의 삶을 살았던 것을 말해줍니다. 어, 그리고 또 계속해서 어, 각 지파의 지도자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어, 열두 지파, 이스라엘 지파를 관할하는 자들, 루벤 사람 지도자, 또 레위 사람의 지도자, 뭐 에브라임 사람의 자손의 지도자 등등 여러 지휘관들이 언급되어지고요. 음, 이와 같이 어, 나라를 재편하고 조직하고 어, 섬겼던 그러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음, 그런데 사실 우리가 어, 앞에 살펴보셨던 것처럼 이십삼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에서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가 하면은, 음, 다윗이 어, 그 세웠던 여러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었죠. 어떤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예, 어, 하나님의 성전에서 성전을 짓고 성전에서 섬길 수 있는 사람들, 뭐 제사장, 그리고, 어, 레위인들, 그리고 찬양대, 예, 제사장과 레위인들, 찬양대, 문지기, 이러한 사람들을 쭉 이십삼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 세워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성전이 다윗 시대 때는 아직 지어지지가 않았어요. 음, 그런데 다윗은, 어, 그러한 일을, 어, 먼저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이라면은, 아, 누군가 왕위에 오른 사람은요, 가장 먼저 신경 써야 되는 것이 군대를 재편하는 것, 편집하는 것, 그리고, 어, 행정 조직을 개편하는 것. 요즘 우리나라 대통령이, 어, 새로 선출되었는데 무엇을 합니까? 제일 먼저 나라를 다스릴 수 있는 정부 기관들의, 어, 장들을 개편하는 조직 개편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윗 같은 경우를 보면은 이십칠 장에 와서 이제서야 군대를 편제하고 각 지파의 지도자들을, 어, 지금 세우고 있습니다. 왕실의 제사, 재산 관리자들을 또 세우고요. 또 그 곁에 있는 참모들이 누구누구인지를, 어, 확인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고자 하냐면은, 어, 다윗이 지금 먼저 신경 썼던 게 우선순위가 무엇이었는가 하는 것이죠. 다윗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의 어, 성전을 세우고 그리고 그 성전에서 예배하는 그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 예배할 것에 대해서 우선순위를 두고 어, 일을 행했던 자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일이 있은 이후에 군대와 또 각 지파를 다스릴 수 있는 지도자들을 세우는 일, 그리고 왕의 곳간을 맡는 일들을 감당하고 또 왕 곁에 있는 여러 직책을 잇는 사람들을 세우는 일을 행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음, 우선순위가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어, 놀랍지 않습니까? 아직 성전은 지어지지가 않은 거예요. 솔로몬 시대에 가서야 솔로몬이 이 하나님께 성전을 짓는 모습이 나오는데, 어, 다윗은 아직 세워지지도 않은 성전을 기억하고 생각하면서 어, 그 성전을 섬길 수 있는 조직과 사람들을 준비하는 일에는 얼마나 세심하게 준비하고 일을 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일이 있은 이후에 이제 어, 군대와 또 나라를 다스릴 수 있는 그러한 지도자들을 세우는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어, 이 일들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마음에는 먼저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세상 속에서 어, 여러 가지 중요한 일을 많이 감당하고 있죠. 그러한 일을 행하지 않는 것이 옳다, 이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먼저 우리의 마음속에 우선순위에 두어야 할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는 삶, 말씀을 <clears throat> 묵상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닐까요? 어, 오늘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다윗과 같이 어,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더 마음을 들이고 우선순위를 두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이러한 다윗의 어, 그 마음을 어, 우리 하나님께서도 물론 기뻐 받으셨을 것이라 믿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어, 이십오 절 이하에서 보시면은 어, 왕의 곳간을 맡은 자들이 있죠. 뭐 웃시야의 아들 요나단은 밭과 성읍과 마을과 망대의 곳간을 맡았고, 또 어떤 이들은 뭐 포도원을 맡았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포도주 곡간을 맡았고요. 또 어떤 이들은 광야의 감나무와 뽕나무를 맡았고요. 또 요아스 같은 사람은 기름 곡간, 예, 감람나무, 올리브나무의 기름 곡간을 맡았고요. 또 어떤 이는 솟대를, 또 어떤 이는 또 낙타를, 또 어떤 이는 양떼를, 뭐 이런 다양한 나귀를 맡았던 사람들이 많아요. 그만큼 다윗의 왕국이 풍성한 축복을 받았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또 다윗 옆에는 어, 지혜 있는 모사가 있었지요. 요나단처럼. 또 어, 왕의 왕자들을 수종드는 자도 있었고요. 왕의 모사도 있었고요. 또 벗도 친구도 있었고요. 또 여러 어, 사람들이 이렇게 함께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음, 하나님께 그 마음을 드리고 우선순위를 드렸던 어, 다윗에게 하나님이 이러한 어, 축복을 주셨다라고 볼 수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드리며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이런 놀라운 축복도 함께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힘들고 바쁘더라도 먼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며 나갈 수 있는 기도와 말씀 묵상을 잊지 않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우리의 우선순위를 드리며 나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